IBK 기업은행의 전력을 떠받치는 큰 기둥이 뽑혀나갔습니다.
전에
5라운드가 치열한 시점에서 여자 배구계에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부딪힌 상황 전진 스텝을 밟던 임명옥 리베로가
화성종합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진 IBK와 GS칼텍스와의 운명적인 맞대결 1세트 도중 들것에 실려나갔던 IBK의 리베로 최리 임명옥 선수의 정밀 검진 결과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주저앉았어요.
바로 오른쪽 아킬레스건 파열과 그에 따른 수술 결정이었습니다. 이 진단이 가지는 무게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무겁습니다. 40살이라는 베테랑의 나이를 고려할 때 아킬레스건 파열은 올 시즌의 마침표는 물론 22년 동안 쉼없이 달려온 위대한 전설의 기록지마저 강제로 멈춰 세우는 가혹한 시련입니다. 오늘 랭픽스에서는 임명옥의 이탈이 기업은행에 몰고 올 수비 대재앙의 상황과 이를 타개하기 위한 방안과 더불어 일부 팬들 사이에서 부상하고 있는 파격적인 해결 방안 중 하나인 구혜인 복귀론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상 당시에 긴박했던 상황을 복귀해 보겠습니다. 당일 경기 1세트 9대 15로 뒤지며 추격의 고삐를 당기던 순간이었습니다. 상대 주포 실바의 갑작스러운 tip-in 공격을 받아내기 위해 본능적으로 몸을 던졌던 임명옥 선수는 특별한 충돌 없이 코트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배구 선수들이 아킬레스건이 파열될 때 공통적으로 느끼는 그 공포스러운 뚝 하는 소리. 현장에 있던 여오현 감독 대행과 상대팀 이영택 감독조차 이미 직감했을 정도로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동료들의 걱정 어린 시선 속에 들것에 실려나가는 전설의 뒷모습은 화성 홈구장을 순식간에 정적 속에 빠뜨렸습니다. 수술 후 최소 1년의 재활이 필요하다는 판정은 이제 기업은행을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거대한 암초 앞에 세워두었습니다. 배구 팬들이 임명옥 부상에 이은 시즌 아웃이라는 사실에 이토록 상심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주전 리베로가 아닙니다. 코보 출범 20주년 베스트 7 리베로 선정, 6시즌 연속 수비상 수상, 그리고 V리그 최초의 620경기 출전이라는 금자탑을 쌓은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통산 디그 11,993개, 수비 성공 19,040개라는 만화 같은 기록은 앞으로 깨지기 힘든 불멸의 기록으로 꼽힙니다. 특히 올 시즌에도 그녀는 리시브 효율 2위, 디그 1위를 싹쓸이하며 40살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경기에서도 임명옥이 빠진 직후 철벽 같던 수비 라인이 급격히 흔들리며 7점 차의 압도적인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역전패한 장면은 그녀의 수비 아우라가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절대적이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업은행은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해야 할까요? 당장 시선은 남은 3명의 리베로에게 향합니다. 우선 김채원 선수라는 지난 시즌 주전 리베로로 활약했던 우수한 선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리시브와 디그 능력은 검증된 만큼 임명옥의 공백을 어느 정도 메워줄 첫 번째 카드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임명옥이 보여주던 그 압도적인 수비 범위와 코트 전체를 지배하던 2단 연결의 정교함까지 기대하기엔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임명옥의 공백을 메운다는 것은 단순히 공을 받는 것을 넘어 수비 라인 전체를 지휘하는 사령관의 부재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핵심 자원은 바로 김수빈 선수입니다. 그동안 날카로운 서브를 무기로 서베로로서 조커 역할을 톡톡히 해왔던 김수빈에게 지금 상황은 일생일대의 기회이자 시험대입니다. 최근 배구에서는 리베로 역시 원투펀치 체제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입니다. 김채원이 흔들릴 때 김수빈이 그 뒤를 든든히 받쳐주어야 할 책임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김수빈 선수의 출전 경험과 활약을 보았을 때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있습니다. 또한 막내인 남은서 선수는 장기적인 재목이지만 당장 피 말리는 5라운드 순위 싸움에 투입되기엔 구력과 중압감 면에서 리스크가 크다는 것이 냉정한 평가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과 팬들은 더 장기적이고 파격적인 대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임명옥 선수의 내년 복귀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배구 팬들이 언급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구혜인 선수입니다. 2021년 입단 당시 차세대 리베로로 큰 기대를 모았으나 임명옥이라는 거물급 선수를 영입하기 위한 팀의 선택으로 아쉽게 팀을 떠나야 했던 비운의 유망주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실험 무대인 수원시청과 최근 인기 예능 신인 감독 김연경의 원더독스 팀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기량이 V리그 무대에서 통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구혜인 선수의 빠른 발과 투지 넘치는 수비는 지금 위기에 빠진 기업은행에 가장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물론 현실적인 벽은 분명 존재합니다. V리그 규정상 5라운드가 진행 중인 현재 추가 선수 등록 기한이 지났기에 구혜인 선수가 당장 이번 시즌 코트에 서는 모습은 규정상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녀의 이름을 소환하는 이유는 다음 시즌에 걸출한 리베로 자원 영입이 어렵다면 IBK 팀 정서에 익숙하고 방출 당시보다 기량이 크게 향상한 IBK 친화적 선수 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킬레스건 파열을 겪은 베테랑이 1년 뒤 만약 복귀가 지연되거나 기량 회복이 더디다면 기업은행의 리베로 잔혹사는 내년에도 반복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포스트 임명옥을 위한 장기적인 육성 플랜을 가동해야 하며 일정 수준의 기량과 화제성을 모두 갖춘 구혜인 같은 자원을 다시 확보하는 것은 안정적 수비 전력 구성에 큰 도움이 되는 관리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미 팀을 떠났던 선수가 위기의 순간 구원투수로 돌아온다는 서사는 팀과 팬들에게도 새로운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주전 리베로의 안타까운 부상으로 기세가 가라앉은 IBK기업은행. 비록 팀의 정신적 지주인 임명옥 선수를 잃었지만 2025-26 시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즌 초반 하위권의 수모를 견디며 봄배구를 노리는 위치로 도약한 그 무서운 저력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부상으로 시즌 아웃된 임명옥 리베로 뒤에 남은 동료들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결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핀 꽃이 가장 향기롭다는 말처럼 벼랑 끝에 선 IBK 기업은행이 이 시련을 뚫고 기적의 반등 드라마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IBK는 안정적인 리베로진을 다시 구성해 나갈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랭픽스는 언제나 배구팬 여러분의 목소리와 함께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꼭 랭픽스와 함께해 주세요.